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나를 설레게 하는 사람, 나의 심장이 살아 숨 쉰다는 걸 가르쳐주는 사람. 벅찬 가슴으로 힘껏 달려가.
수리 들어간다 팀, 폐 휴대폰, 폐 컴퓨터를 수리하기 위해 만들어진 수리 프로젝트입니다. 현재는 꿈터 전용 컴퓨터 수리에 성공해서 지금 꿈터가 컴퓨터 하나 장만했다고 합니다. <laughs> My Little Game. 버터 발음 끝내주죠? 게임을 만들고 플레이스토어에 올리는 프로젝트입니다. 지금은 꿈터 전용 앱을 구상 중이라는데요. 나중에 저도 해봐야겠어요. 단편 영화 제작 루체테, 제목처럼 영화를 만드는 팀입니다. 약 사십 분가량의 영화를 찍었다고 해요. 대박! 영화를 찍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데 말이죠. 아참, 오늘 방영한다는데 다들 꼭 보기로 약속하는 거죠? 립더 프로젝트. 의정부는 과거 미군 부대, 유흥업소촌 등 부정적인 장소가 많았었죠. 그런 인식을 고치기 위해 뮤직비디오 형식의 의정부 홍보 동영상을 만든다고 하네요. 전국 유씨씨 공모전 우승하기. 원대한 제목과 같이 유씨씨를 제작, 전국 유씨씨 공모전에서 우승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저도 그 목표 꼭 이루시길 빌게요.
이 세상은 살만해.
투투토톡 틱틱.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재봉틀로 직접 목도리, 장갑 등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사진들을 보니 다들 열심히 하네요. 저도 한번 목도리 둘러보고 싶네요. <laughs>
너였던 거야. 너를 위해 난 존재해.
테마 드로잉, 틀에 박힌 그림? NO! 자유롭고 능동적인 그림을 그리는 게 목표라고 해요. 오늘 전시했었는데 혹시 보셨나요? 저는 돈 주고 사가고 싶던데.
야매가 한 요리, 줄여서 야한 요리라는데요. <laughs> 주제별로 요리를 했고 지금은 요리 레시피도 만들어서 오늘 공유했다고 하던데 집에 가서 나도 도전! 주말에 뭐 먹지? 아, 제 얘기 아니고 프로젝트 이름이에요. 인스턴트 음식에 길들여진 청소년들에게 요리의 기초를 다져 성인이 되기 전까지 몇몇 요리 실력을 갖추게끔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만일만일, 평소에 접하지 않았던 요리를 배움으로써 자신감을 갖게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고급 요리를 연구, 실습해서 전문적인 조리 기술도 훈련했다고 해요. 농농 디저트, 여기서 농은 프랑스어로 아니오라는 뜻이래요. 최대한 유기농 재료를 사용한 음식을 만들어서 재능 기부도 하고 플리마켓 등에도 참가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하며 겨울, 우리의 주변 환경, 생물들, 의정부시의 소풍길을 다큐로 찍어서 홍보하고 싶다고 해요. 길치 여행, 이박 삼일간의 여행 계획을 짜고 지도만을 이용해서 직접 여행을 떠났다고 해요. 보통 체력과 용기가 없으면 안 될 텐데. 짱짱! 개샹 마이웨이, 욕 아니고요. 여러 지역의 유명한 장소를 여행하면서 외국인 방문객 인터뷰도 하고 영상도 찍고 포토북도 만들 거래요. 꿈이론 마스코트 프로젝트, 꿈터의 마스코트를 기르고 동물에 대한 책임감도 기르자! 라는 목표하에 지금은 병아리와 거북이가 길러지고 있는데 혹시 보셨나요? 상의지, 청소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보건의료 상식에 대해 알려 의정부 의료안전망을 키우기 위해 달력, 캠페인, 안전교육을 진행해왔다고 해요. 너무 멋지다. 찐빵 멘토링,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고등학생이 멘토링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고딩형들 짱짱! 우리들의 고운 피부를 위하여 십 대들을 위한 천연 화장품을 직접 계획, 제작, 사용한 다음 공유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동생도 써야 되는데 저한테도 좀 주세요. 마술로 여는 세상, 마술을 직접 배우고 서로서로 가르쳐주고 그 다음 멋지게 무대에서 공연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어떻게 마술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포롱포롱 포로롱, 쇼미더스쿨에서부터 시작된 프로젝트로 푸드트럭을 운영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청소년들이 운영하는 푸드트럭이라 더욱 의미가 깊은 것 같아요. 연극 제작, 배우다, 보다. 말 그대로 연극을 공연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창의적인 대본을 만드는 게 목표라던데 어떤 공연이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나름 가수다, 나름 가사가 되는 게 목표인 프로젝트입니다. 지금까지 노래 연습을 했고 콘서트도 연다고 하네요. 가서 구경해야지. 우리는 뮤지컬 스타, 학생들의 일상을 뮤지컬로 바꾸는 게 목표인 뮤지컬 프로젝트입니다. 일상이 정말 웅장해지겠는데요.
그리고 보낼게. 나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